이거 마이크 왜 차는 거예요?
오프 더 레코드.
네?
오프 더 레코드.
오프 더 레코드?
여기서는 그 오프닝 못 보죠. 네. 아, 오프닝 보고 싶었는데.
네? 어떻게 찍었어요, 둘이? 좀 궁금하긴 하네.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
아니, 별거 없어.
진짜 별거
진짜 별거 없어.
파이팅해서 금방 갑시다.
예.
3대 0 나와, 3대 0.
빠르게 빠르게.
끝내요, 그냥 빠르게.
우리가 다 져도 돼.
따효니 선수가 나왔네요.
내디따가 아닌 따효니 선수가 좀 나왔네요.
네. 확실히 일단 좀 어떤 컨셉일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드루이드와 마법사가 좀 보이거든요.
생각도 들긴 하는데.
네. 자, 이렇게 되면은 퀘스트 깨고 말리 뚫고 나오나요? 과연 말리고스.
말리고스 나오면은 피가 안 나잖아요.
나 배우자 하면 되지, 배우자.
아니, 아, 얘가 있으니까 나오구나.
배우자 있으니까.
아, 맞네. 아,
이러면은 말리 5마리.
따효니 선수만이 대회에서 보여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대회에서 지금 말리고스 5개 나와 있는 거 보세요.
이게 지금 대회거든요.
이게 따효니죠.
그냥 개인 방송이 아닙니다.
그럼요.
박수, 박수. 아니, 왕파를 먼저 빼는 게 맞았던 것 같은데, 어그로 상대로.
진짜 여유 있게 가요.
그쵸, 천천히 갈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손패도 좀 모으고 있고.
성스러운 일격도 안 썼고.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큰일 났어요.
맹독 나오면 거의 죽잖아요. 1 남잖아요, 맹독 나오면.
자, 용수의 물약 안두인.
야, 끝났어요. 야, 이게 킬각이죠.
네, 킬각.
와, 이거 끝나서 절대 안 져.
그쵸, 이제 죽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질 수 있는 수가 1도 없어.
네.
그쵸.
자, 결국에는 따효니 선수가 승리 가져가게 되면서 양팀 1대1 균형을 맞춥니다.
아, 자꾸 내 카드 볼라 그러니까 카드 보고 싶어가지고 막 계속 내 카드 막 그래서 회피 같은 거 일부러 안 썼어 막.
서로 도적이 마주친 상황, 컨셉은 다릅니다.
아, 졸리다 그냥. 왕파 안 잡힌 시점에서 뭐.
아, 히오스 하고 싶다. 아, 히오스 하고 싶다. 히오스. 농담이야.
에? 이거 이제 오프 더 레코드에 나가갖고 이제
집에 가면은 일단은 좀 자고 자고 일어나서 히오스 하고.
히오스 하고.
자고 일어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모르겠어요. 저는 이 덱 몰라요, 저는.
그러니까 이걸 아껴서 다음 턴에 두 번 강화하는 것보다 지금 체력 회복하는 게 더 중요해 보이죠.
자, 선택을 해줬어요.
그래서 써줬어요.
네.
자, 힐하고 부셔매랑으로 힐하고 이것도 따효니 선수 기묘하게 가는데요, 경기.
거의 다 왔거든요. 와.
잠깐만, 이러면 잠깐만. 그밥 하나 남았잖아. 이 글이면은 12딜이야.
안 죽어요.
어?
근데 코스트가 안 되거든요.
그쵸, 코스트 저거
리로이 해도 이게 그러니까 딜을 계산했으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부패를 못 써요.
가파넌은.
아, 가파넌 설마? 진짜?
가파넌이면 딱 3딜이야.
아, 없나봐. 아, 이거 이겨 진짜?
그리고 점쟁이 보고 나가.
아, 이게 캘리토적이.
아, 진짜 똥폼 진짜.
똥폼 진짜.
야, 이걸 이기네.
이거 어떻게 이겼어?
똥폼 진짜.
리로인가 그밥이 없었나? 리로이가 없었나?
아니, 리로이 그밥은 아까 엘프 마카 한 장 썼고.
늦게 왔어.
한 장 썼고 하나 남았잖아.
가파는 두 개 나왔었나?
가파는 다 탔어요.
아, 아, 탔구나 아까.
가파는 하나 되었어. 가파는 하나 되었어.
마루님 강국 메이저 할 때 많이 떨리셨었어요. 그때 관중도 엄청 많았잖아요.
그 처음에만 떨리지 첫판 이게 네.
하다가 집중하면은 떨린 것도 사라져요.
맞아.
근데 그러다가 한 번씩 실수하면은 아차 하는 게 있는데 그럴 때 멘탈 잘 잡아야지.
네, 막 채팅창 상상되고 막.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니 그런 거 생각하면 안 돼요.
안 되죠, 그죠? 하면 안 돼요.
자, 돌링스톤즈 대장 고스트 선수입니다.
도적 드루이드 흑마 사제. 최근 보여준 이제 고스트 선수의 도적은 테스트 도적이었거든요.
칼잡이 강도가 나왔으니까 강도의 음악가 가면서 화염정령의
오? 이거 가야 돼요, 이거.
아, 패치스까지는 좀 고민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다음 타임 패치스 해골마도 되는 거여서.
자, 고스트 선수 지금
이거 많아.
놀랐죠?
야, 야 뭐야?
싫어?
야 아까도
어우, 노란불 들어왔어요.
이제는 필드를 그냥 깔아버리죠, 노키 선수가.
와, 지금 고스트 선수 입모양 보셨죠? 와.
말이 돼?
야, 말이 안 돼 저거.
자, 결국에는 포기하면.
아니 어떻게 이기죠?
이거는 네 어쩔 수 없어요.
드루이드 한 번 더 할게요. 기사
네네.
자, 참나무 선술 판드랄.
판드랄 나오네요.
벌써 기사 지옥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너무
드루이드가 너무 잘 풀렸어요.
네.
육성하고 나서 갈림길로 공격력 버프줘도 이거 끝났죠?
네. 와, 이거를 킬각을.
와, 야포까지.
와.
Perfect.
사기 당한 만큼 갚아줬다.
Perfect. Perfect. 사제.
야포로 창조 킬각도 냈는데.
고스트 선수라면.
지금 주먹 쳤어요.
필요가 없어요. 와, 지금 고스트 선수 지금 표정 보세요, 표정. 아, 나 고스트야. 아, 이거 이렇게 잘하는 고스트 선수 상대 전적 플러리 어때요?
내가 이기고 있죠.
네.
<laughs>
아.
역시 고스트다.
고스트 선수가 노키 선수를 잡아내고 돌림스톤즈가 승자조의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전에 그 랭커 느낌이다.
와, 라자죽기 벨렌 전문.
네.
아, 근데 이기라고 줬는데 너무 핸드. 마루님 안 나온 거 나한테 다 몰아서 줬다.
야, 깔끔 깔끔.